여러분들 오랜만에 찾아온 님제발입니다. 오늘 제가 네, 레코, 아 마코, 마코가 저에게 아주 멋있는 선물을 줬어요. 이것은 바로 네, 아이스 아메리카노인가 커피고요. 이거는 저기 두유, 아 두유랜다. 아, 두유처럼 생겼어요. 제가 두유를 진짜 존 엑스 싫어하거든요. 살짝 콩 알러지 정도? 그 정도로 진짜 레알 싫어하는데 보시면 안에 빨대도 들어있고 이건 레알 콜라. 네, 콜라는 원래 꽉 찼었는데 같이 좀 먹었고요. 아니, 제가 이걸 한번 아주 맛깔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. 이건 살짝 밑에 뭐 소스 같은 게 있는데 살짝, 음, 살짝 무서운데 이건 뭐 맛있을 것 같진 않고 살짝 보리차라고 얘기했고, 예, 그래서 커피라고 얘기했어요. 음, 콜라입니다. 없어요, 콜라고요. 네, 치킨을 네, 이렇게 샀는데 마코네 저기 가족님께서 지금 뭐야 이거, 뭐야 이거? 뭐 이거 그 호랑이 아닙니까? 옛날에 가지고 놀던 호랑이 같은데. 일단 이걸 먹기 위하여 이걸 먼저 따도록 하죠. 자, 여러분들 제가 너무 맛깔나게 먹어서 다 튈 수도 있기 때문에 화장실로 가도록 하죠. 네, 마코의 선물을 아주 맛있게 먹을게요. 일단 콜라 먼저 먹도록 하죠. 지금 목이 칼칼하기 때문에. 아, 음. 그럼 이거 먼저 한번 먹어보죠. 설마 이거 두유 같은 거 줬으면 진짜 욕한다. 냄새가 아주 좋은데 두유 냄새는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살짝 빨대는 뭐죠? 빨대 빼서 먹어보도록 하죠. 음, 냄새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근데 두유예요. 씨엑스. 두유가 근데 왜 이렇게 짜? 먹은 적은 몇 번 있거든요. 뭐 두유 맞아 이거? 정말 두유도 아닌 것 같아. 이거 진짜 레알 너무 더러워요 맛이. 한 번 더 먹을까? 정말 더 뒤질 것 같아요. 정말 정말 좀 더럽게 들어오니까. 아, oh my god. 핸드폰에다 물소리 뻔. 이씨. 아니, 나 요거 좀 치울게요. 어우, 잠깐만. 이거 진짜 레알 두유인데, 두유는 두유인 것 같은데 진짜 레알 짜네. 어, 콜라 맛있다. 이따 마코한테 전화해서 죽여야겠어. 요거는 뭐 이건 괜찮겠죠. 그 콜라는 레알 콜라기 때문에 이거 한 개 먹고 했을 거야. 나쁜 놈이네. 음, 뭐 먹어보죠. 음, 야, 한 개 왜 이렇게 좋아? 이거 레알 보리차네. 야, 이거, 야, 이게 뭔 보리차야, 씨, 미친. 야, 이거 뭐야, 이거 썩은, 이거 썩은 맛 나는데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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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도 아니고 말이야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이거 뭐야, 이거 레알 썩은 데인데? 요건 백 퍼센트 두유고, 아, 레알.
아, 콜라 갔어. 이거 뭐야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이거는 레알 두유인데 돈 X 짠 주, 두유고요. 이거는 아, 이거 뭐야? 설마 이거 돈가스 소스에다가 설마 이거 보리차는 거야? 아, 미쳤다 레알. 몰카 진짜 심하게 당했는데 마코한테. 음. 아, 콜라 안 먹으면 뒤질 것 같아서 일단 콜라 좀 먹었습니다. 네, 빨리 마코한테 가서 전화한 다음에 아주 그냥 죽여버리겠어. 아, 여러분들 마코한테 전화를 한번 하도록 하죠. 잠시만 여러분들 이거 어, 어, 보시면 안 돼요. 보이려나? 안 됩니다. 초점이 안 좋아서 그렇지 초점 맞췄으면 진짜 레알 다음 주 뒤집어 전화할게요. 신호가 신호가 너 이제 뒤졌어. 여보세요. 야, 마코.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돈가스 소스랑 물을 어떻게 섞어 진짜 미... 그게 보리차라고? 아, 응. 아, 미쳤다 진짜. 그리고 그 다음 뭐야? 그 다음 뭐야? 그, 그, 그 두유, 그 뭐야? 그 짠 두유. 어. 그 짠내 나는 게 간장이랑 소금 넣었냐? 어. 아, 진짜 이거 두, 아, 근데 콜라는 제대로 줬네. 맞아. <laughs> 진짜, 아, 양심, 나 토할 뻔했어. 아, 어? 다음에 복수한다. 아, 여러분들 알찬 하루네요. 아씨. 아, 지금 몇 시야? 아씨, 이건 뭐야, 이거? 어, 아홉 시. 아, 시험 봐요. 조만간. 우리, 어, 저희, 어, 지우, 어, 가운데 지웅학교에서 시험을 봐요. 아, 여러분들 공부하세요.